9살 소년의 생존기 그리고 그의 정체. 어린 시절 한 소년은 갑작스런 위기가 닥쳐 부모와 떨어져 혼자 미국으로 보내졌습니다. 소년의 나이 겨우 9살. 도착한 학교는 평범한 기숙학교와는 거리가 먼 거칠고 위험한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죠. 첫날 마주한 룸메이트는 몸 전체에 칼자국을 붕대로 감고 있는 17살 소년. 교실엔 담배 냄새가 가득했고 칼과 라이터를 들고 다니는 아이들 사이에서 작고 여린 9살 소년은 매일을 버티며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. 전화 한 통조차 너무 비싸서 녹음기에 목소리를 담아 떨어져 있는 부모에게 우편으로 보냈습니다. 아빠, 나 잘 지내고 있어요. 하지만 그 말 뒤에는 엄청난 외로움과 두려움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 시절은 잔인했지만 그 경험은 서서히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불안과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, 끝까지 버티는 강한 내면의 뿌리가 이때 만들어졌습니다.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된 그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업무를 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그는 말합니다. 나는 야망이 큰 사람이 아닙니다. 나는 연료가 거의 떨어진 상태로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. 그렇기에 성공하고 싶은 마음보다 살아남고 싶은 것일 뿐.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매일 일할 뿐입니다. 그리고 그 9살 소년은 결국 세계 기술 산업의 판도를 뒤흔든 인물이 됩니다. 그의 이름은 엔비디아 CEO 젠슨 황.